안녕하세요. 켈리예요. 다들 떡볶이 좋아하시죠? 저도 너무 좋아해요. 집에서 간편하고 맛있는 떡볶이 만드는 법 시작해 볼게요. 양배추를 큼직하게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채 썰어 주세요. 당근은 편으로 썰어 채 썰어 주세요. 파는 어슷 썰어 주세요. 파를 듬뿍 넣어주시면 더더 맛있어요. 저는 이만큼 더 넣을 거예요. 제 말 믿고 파를 많이 넣으세요. 정말 맛있을 거예요. 어묵은 삼각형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물 칠백 밀리리터에 고추장을 세 큰술 넣고 잘 풀어줍니다. 고춧가루도 크게 한 큰술 넣고 잘 풀어주세요. 황태채 한 줌을 넣어주세요. 다시마도 넣어주세요. 떡볶이 국물이 정말 끝내줄 거예요. 썰은 어묵을 넣어주세요. 참치액젓 두 큰술 넣어주세요. 어묵을 먼저 부르르 끓여줍니다. 황설탕 두 큰술 넣어주세요. 깨끗이 씻어서 준비한 가래떡을 넣어주세요.
전 쌀떡볶이도 있어서 같이 넣어줬어요. 떡을 일 분 정도 끓인 후 양배추를 넣어줍니다. 다진 마늘 반 큰술 넣고 더 끓여주세요. 이제 파를 뺀 모든 야채를 넣고 끓여주세요. 다시다 한 큰술 넣고 잘 저어주세요. 국물 낸 다시마를 건져주세요. 가래떡 다음으로 두 번째 주인공인 파를 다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 국물이 잘 배도록 삼에서 사 분 정도 끓여주세요. 국물이 잘 밴 떡볶이를 그릇에 담아주세요. 떡볶이를 그릇에 담으셨다면 통깨를 뿌리고 깻잎을 올려주세요. 정말 쫄깃하고 맛있는 가래떡 떡볶이가 완성됐어요. 떡에 어묵과 깻잎 이것저것 올려서 끝내주는 국물과 함께 먹어볼게요. 맥주 한 캔을 곁들이니 더 좋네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